나는
앨리스는 나는 결혼했다.
Be married, been married, 결혼했다.
결혼했다. 9 year?
For도 해석해야지.
아, 9년 동안.
동안.
지금도 9년 동안.
지금부터. 아, 지금 9년이다. 뭐 9년째다. 이런 정도.
우리는 가지고 있다.
있다. 세 명의 아이가 이미.
세 명의 아이들 준비되었다.
이미 아니, 이미.
이미
이미 애가 몇 명이다?
두 명의 소년과
소년과 소녀 합쳐서 몇 명?
소녀를
세 명.
세 명. 우리는 살고 있다. Suburbing suburbs.
Suburbs. 교회 말고 church 말고 시내 바깥쪽에 있는 오창 정도의 느낌. 오송 같은 거. 그걸 뭐라 그래? 교외라고 불러.
오창 시내 아니었어요?
아니지, 오창이 아니. 청주가 시내지. 그리고 우리는 listen to. 듣는다.
듣는다.
동사끼리 병렬이라는 건 알아둬야 돼. and 다음에, but 다음에 이런 걸 등위 접속사라고 하지. 등위 접속사 뒤에 동사가 나오면 앞에 있는 동사랑 병렬이야. 주어가 똑같거든. we라는 주어야. 우리는 듣는다. 많은 클래식 음악을.
클래식 음악을. 우리는 결코 quarrel가 뭐죠?
Quarrel.
Quarrel이 뭐죠?
다투다.
다투다.
Each other는 아니, 서로 서로.
다른 사람들과 각각의 서로 서로.
서로 서로 다투지 않아.
우리는 angrily agree.
Agree, agree. Agree. 뭐해? 동의해. 의견이 같단 이야기야.
우리는 듣는다.
Practically 어려운 단어인데.
아, 아직 안 봤어요.
까먹었을걸?
연습 뭔데?
그건 practice고.
아, 실제로
실제로 모든 것에 의견이 같아. 그녀는 has been 이었어. 좋은 부인이야, 지금도.
부인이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say so 그렇게 이야기한다면, 그렇게라고 하는 건 부인한테 뭐라고 얘기한 거?
내가 그렇게 그래서 so
So 그렇게라는 말이 뭐야? 부인한테 어떤 부인이라 그랬어?
좋은
좋은 부인이라고 내가 말했다면 나 역시 뭐다? 좋은 husband, 남편이야.
남편.
So 그래서
그래서 3번.
3번 marriage 결혼이 완벽한 것 같아.
쉬운 걸로.